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봐라이어티 채널의 라잇입니다. 둥둥 둥둥 둥둥. 오늘은 러쉬 하나 해볼 건데요. 육 상아탑의 가디언의 건틀렛, 이거를 칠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확률은 보시는 것처럼 육에서 칠로 들어갈 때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십육 점 육칠 퍼센트라 대충 십오 퍼센트 성공 확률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날아갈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 그냥 날아간다는 거네요. 그래도 도전을 해봐야겠죠, 형님들. 자, 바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살짝 뜸을 들여주고요. 자, 바로 한번, 자, 도전! 쓰리, 투, 원. 아, 날아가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